안녕하세요. 토형인은 부와 신뢰를 품은 얼굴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부자가 되는 얼굴이 따로 있다. 믿음직하고 부를 끌어당기는 얼굴. 바로 토형인입니다. 일. 토형인의 외형적 특징. 골격이 무겁고 살은 가볍다. 허리와 입술이 윤택하고 손과 발이 두텁다. 허리와 등이 거북이처럼 굽어있다. 머리는 둥글고 목은 짧으며 어깨가 좁아 보인다. 이목구비가 직하고 귓불이 두껍다. 큼. 전체적인 형태는 산처럼 크고 무겁다. 움직임도 신중하며 목소리는 울린다. 이. 토형인의 성격과 특징. 거동과 의표가 중후하다. 탁한 것을 꺼리지 않는다. 너무 맑으면 돈이 붙지 않는다. 신뢰와 안정감을 주는 사람. 하지만 경망스럽고 가벼우면 신의가 부족해진다. 토형인은 든든하지만 무겁기만 해선 안 된다. 침착함을 유지할 때 부와 신뢰를 얻는다. 삼. 토형인과 오행의 관계. 토와 성장. 적당한 불은 만물을 키운다. 하지만 너무 많으면 바쁘기만 하고 실속이 없다. 토금 상생. 적당하면 좋다. 하지만 금이 많으면 토가 변하고 토가 많으면 금이 묻힌다. 토목 학문과 재물. 적당한 목은 큰 부를 만든다. 목이 너무 많고 토가 적으면 학계로 가지만 가난할 수 있다. 토가 많고 목이 적당하면 부는 있어도 귀함이 없다. 요절, 파재 가능. 토수 작은 부와 학문. 몸체가 둔중하며 골격이 단단하다. 준두머리가 강하고 기육이 견실하다. 눈썹이 짙고 탁하면 수기가 많다. 눈이 노출목기 과다되면 실수가 많다. 토형인은 어떤 조합을 가지느냐에 따라 운명이 바뀐다. 올바른 균형이 부와 귀함을 결정한다. 사. 부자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조합. 부자 순위 일 위에서 십 위 살펴보세요. 토형이 얼마나 될까요? 부자의 오행관상을 살펴볼까요? 일. 토와 토, 이. 토와 목, 삼. 토와 금, 사. 토와 수, 오. 토와는 부자가 될 가능성이 없다고 볼 수 있어요. 건강 조심해야 합니다. 토형인은 부를 이루기에 가장 유리한 유형. 그러나 성격과 태도가 중요하다. 오. 토형인의 대표적인 인물들. 아래는 토형인의 얼굴 특징을 지닌 대표적인 인물들의 사진입니다. 이건희 삼성그룹 전 회장, 정몽구 현대자동차그룹 명예회장, 덩샤오핑 중국 개혁개방의 주역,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워런 버핏 미국의 투자자. 정치적으로도 안정감을 주는 사람들. 이들의 얼굴과 특징을 잘 기억해두세요. 부를 부르는 얼굴, 바로 토형인입니다. 당신은 토형인인가요? 테스트 시작. 다음 질문에 예 또는 아니오로 답해보세요.
일. 외모 특징 테스트. 일. 얼굴이 둥글고 넓은 편이다. 이목이 짧고 어깨와 등이 약간 굽어있다. 삼. 손과 발이 두툼하며 전체적으로 묵직한 느낌이 있다. 사. 이목구비가 큼직하고 귓불이 두껍다. 오. 피부톤이 따뜻한 노란색 계열에 가깝다. 이. 성격 테스트. 육. 신뢰감 있고 묵직한 인상을 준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 칠. 성격이 차분하고 침착하며 쉽게 흥분하지 않는다. 팔. 안정적인 환경을 좋아하며 변화를 급격히 싫어한다. 구. 주변 사람들에게 든든한 조력자나 의지할 만한 존재로 평가받는다. 빠르기보다는 꾸준함과 성실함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삼. 십일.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하고 쉽게 변하지 않는다. 십이. 음식 취향이 보수적이며 익숙한 음식을 선호한다. 십삼. 말보다는 행동으로 신뢰를 쌓아가는 스타일이다. 십사. 재물을 모으는 능력이 좋고 자산관리를 신경 쓰는 편이다. 십오. 결과 확인. 예가 열 개 이상 당신은 전형적인 토형인. 신뢰와 안정감이 강하며 부를 이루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단 지나치게 보수적이거나 변화에 둔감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예가 여섯 개에서 아홉 개 부분적으로 토형인의 성향을 가짐. 토형인의 특성을 갖고 있지만 다른 요소와 목, 금, 수의 영향도 함께 작용합니다. 신중함과 신뢰감을 잘 활용하면서도 유연함을 기르면 더 좋은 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가 다섯 개 이하 당신은 토형인보다는 다른 유형. 토형인의 안정감보다는 다른 성향이 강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얼굴은 토형인인가요? 자신의 강점을 살려 삶의 방향을 찾아보세요. 결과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은 토형인인가요? 더 많은 관상 테스트, 구독과 좋아요로 확인하세요.